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상장 코인 프리세일 사기 조심하세요라는 주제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제가 실제로 그 코인 사기를 당한 실화를 소개하는 건데요. <laughs> 네, 부끄럽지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난번 시간에 제가 이렇게 상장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네, 상장빔이 어떤 것들은 뭐 천 퍼센트 이렇게 되지만 어떤 것들은 만 퍼센트가 넘거든요. 네, 지난번 말씀드렸듯이 펭귄 코인 십팔만 칠천 퍼센트죠. 네, 와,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아, 이런 코인이 상장되기 전에 만약에 이 코인을 살 수 있다면 혹시 대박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당연히 들잖아요. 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보니까 해외에 비트겟이라는 그 거래소에 프리마켓이라는 게 있어요. 프리마켓에 들어가 보면 이게 프리마켓이 코인이 그 상장되기 전입니다. 코인이 상장되기 전인데 이렇게 프리마켓에서 아, 내가 이거를 얼마에 사겠다 혹은 얼마에 팔겠다 라는 거를 직접 여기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어, 이것도 가만히 보면 어, 완전하게 그 상장 전에 그냥 어, 어느 정도의 상장 빔이 나와 있는 상태로 가격이 올라오게 됩니다. 이 바이오라는 코인을 제가 봤는데 이미 프리마켓에서도 삼백 퍼센트 이미 세 배 이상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대략 나중에 한 일 달러 정도로 상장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야, 이거밖에 없을까? 과연 거래소에 올라오기 전에 정말 구매하는 방법이 없어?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열심히 구글링을 한 끝에 와, 대박! 정말 프리세일이 돼? 바이오 프로토콜 점 아이엔. 네, 뭐 정말 공식 사이트처럼 돼 있죠. 네, 바이오. 그래서 저는 이 페이지를 찾았어요. 그래서 airdrop도 나오고 여기에 presale is live. 야, presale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만큼의 서플라이 공급이 되고 이 주소로 이더리움을 보내면 무려 십오만 개의 바이오를 주겠다. 그래서 이더리움을 presale address로 보내면 시스템이 자동으로 바이오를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미니멈은 영 점 영오 이더리움이고 일 인당 max가 정해져 있어요. 오십 개. 예, 이더리움 오십 개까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와, 뭔가 쇼킹하지 않습니까? 저 이걸 보는 순간 아, 가슴이 뛰었습니다. 와, 진짜 이거 일 달러만 돼도 도대체 얼마지? 십오만 개면? 십오만 달러? 장난 아닌데? 대박인데? 그래서 바이낸스로 가서 웹쓰리 지갑을 가입을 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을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랬더니 <clears throat> 이더리움을 실제로 보냈더니 여기 마이너스 십 이더리움 보이죠? 네, 얼마입니까? 꽤 큰 금액이죠. 네, 엄청나게 큰 금액입니다. 보냈어요. 그래서 받았습니다. 네, 십오만 개를 받았죠. 네, 받았는데 자, 어떻게 됐습니까? 십오만 개 여기 바이오라고 돼 있죠. 분명히 받았어요. 그래서 십이월 이십육일 날, 작년 십이월 이십육일 날 이 주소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바이오, 네, 십오만 개를 받았습니다. 네, 백오십만 개죠. 백오십만 개. 엄청나죠? 와, 이거 엄청난데? 대박이 났죠. 야, 이거 몇 배냐? 네, 이제 막 가슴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자, 근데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거 아셨어요? 확장자가 같은 코인이 존재한다는 사실 아세요? 저희 이걸 몰랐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 바이오, 점 바이오라는 코인이 저는 당연히 어, 개인 지갑에 바이오라는 코인이 왔기 때문에 당연히 신규 상장하는 코인인 줄 알았어요. 근데 같은 이름, 같은 확장자에 만약에 비트코인이 비티씨가 같은 확장자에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같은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시겠어요? 근데 코인 세상에서 확장자가 같을 수 있다는 걸 전 그때까지 몰랐습니다. 이 바이오, 똑같은 바이오 코인인데 로고가 살짝 달라요. 그러면서 이게 한 개에 얼마입니까? 영 점 영, 영이 다섯 개 붙어 있죠. 네, 그러니까 무슨 말씀입니까? 거의 네, 가치가 거의 없는 코인이었습니다. 이 하루 거래량 보시면 이십사 시간 거래량, 거래 금액이 오십사 달러. 네, 저는 사기를 당했습니다. 제가 받은 바이오 코인은 가짜였어요. 세력들은 미리부터 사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코인 프리세일 웹사이트도 공식 사이트처럼 구글에 버젓이 등록되어 있었어요. 저는 바이오 코인 상장사도 강하게 의심이 생기긴 했습니다. 왜 사전에 구글에 항의해가지고 웹페이지를 삭제하지 않았는지, 또는 코인 확장자를 일부러 같이 했는지, 그 사기 코인이 이미 등록이 돼 있는 상태였어요. 세, 그 해외에 아주 유명하지 않은, 그냥 그 유명하지 않은 그런 거래소에 이미 등록이 돼 있었어요. 근데 왜 확장자를 일부러 같이 했을까? 확장자를 달리할 수 얼마든지 있었는데. 그러나 사기당한 후에 지갑을 추적하기란 뭐, 네, 이미 작정하고 세력들이 덤볐죠. 저는 경찰 신고는 개인적으로 포기했습니다. 어떻게 찾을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결국 반성하기로 했어요. 결국 사기당한 근본 원인은 제 개인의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정말 탐욕을 부리지 않았더라면 뭐 그냥 시험 삼아 뭐 영 점 일, 네, 영 점 일 이더리움 보내고 그냥 그렇게 했겠죠. 근데 이게 실제로 처음에 조금 보내봤어요. 그랬더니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땠습니까? 네, 제 탐욕이 끌어올랐습니다. 야, 이게 돈이 얼마야? 한 번에 뭐 엄청나게 벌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사기를 당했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저처럼 사기 안 당하셨으면 좋겠고, 유튜브 중에 어, 그런 유튜버들 있어요. 전화번호 남기면은 뭐 거기 전화로 뭘, 뭘 주겠다, 뭐, 뭐 정보를 주겠다, 리딩방에 와 오면은 최신 정보를 주겠다. 여러분들 진짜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그런 방도 사기가 되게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어떤 뭐 프로그램을 깔아가지고 뭐 여러분의 아이디나 패스워드를 알아가지고 돈을 뺀다, 빼, 빼간다든지 뭐 그런 것들이 정말 횡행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유튜버들 말을 듣고 거기에 전화번호를 알려주거나 네, 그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그 리딩방이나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뭔가 프로그램을 다운받다든지 뭐 자동으로 이렇게 거래할 수 있는 프로그램 뭐 이런 걸 준다고 해요. 어, 하면 여러분의 그 코인 계정은 완전히 다 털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정말 코인 조심하시고 사기꾼들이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그래서 저 여러분들 저처럼 이렇게 실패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고, 다음 시간에는 엑스알피 몰빵 과연 안전할까? 네, 포트폴리오를 왜 구성해야 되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